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보험 관련 궁금증을 똑소리나게 해결하는 똑소리보험의 한쌤입니다.
저는 제쌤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몇 년 사이 간병인 보험 많이 가입하셨죠? 저도 작년에 간병인 보험을 많이 판매했습니다. 그런데 간병인 보험을 판매한 설계사로서 우려되는 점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간병인 보험 열풍으로 너도 나도 가입한 간병인 보험, 가입 시에는 약관을 토대로 상품 숙지를 정확하게 하신 분들도요, 시간이 지나면서 간병인 보험 보상 범위 및 보험금 청구 관련 유의사항을 놓쳐서 보상에 문제가 생기는 사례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맞아요. 크게 오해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간병인을 집에서 사용했을 경우도 보상이 되는지 착각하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그렇죠?
근데 우리가 기존에 가입한 보험 진짜 그런가요?
아닙니다.
네.
간병인 보험 종류가 두 가지잖아요.
음.
간병인을 직접 보내드리는 간병인 지원보험, 그리고 간병인을 먼저 사용하시고 후에 청구하시는 간병인 사용보험이 있는데, 이 보험 두 가지 다 모두 공통점은 병원에서 간병인을 사용하고 청구하셔야 된다는 점입니다.
그러면 그동안은 집에서 간병인을 사용하는 경우 이 보험에서는 따로 보상이 되지 않았던 거죠?
그 부분을 많이 물어보셨어요.
맞습니다.
집에서 간병을 하게 되면 보상이 되냐고 물어보셨지만 안타깝게도 그렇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없었죠.
음.
자, 그런데 집에서 간병을 하셔도 보상되는 보험이 출시되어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퇴원 후 집에서 간병을 해도 간병인을 연결해주는 보험, 간병인 보험의 게임 체인저가 될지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여러분들이 결정하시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아, 그럼요. 그러면 그동안 가입한 보험이 잘못됐는지 아니면 이번 보험이 게임 체인저가 될지 보완이 될지는 이 영상으로 하나로 판단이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먼저 영상 순서를 좀 알려드릴게요. 기존에 가입한 간병인 보험은 병원에 입원 중으로 한정이 되어 있습니다. 집에서 사용하는 간병인은 해당이 되지 않았잖아요.
음.
그리고 실제 간병인 사용한 그 비용 지불 증빙이 필수라서 필요 서류 및 조건이 까다롭습니다.
맞아요. 특히 가족 간병이 가능한 간병인 사용보험의 경우에는 가족 간병 시에 유상 간병인 기준에 못 미쳐서 보험금 지급에 문제가 생긴 경우가 되게 많았죠.
맞습니다. 이에 따른 소비자 민원이 급증하자 금융감독원에서는 간병보험 유의사항 사례 요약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음.
여러분들이 이 부분도 꼭 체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병원에서 사용하는 간병인만 보장되면 되지, 왜 집에서 간병인을 사용하는 경우도 보장이 되어야 할까요?
아, 저는 생각할 때 저희가 지금 고령화로 지금 간병 기간이 길어지고 감염이라든가 돌봄이라든가 돌봄으로 인한 피로 그리고 경제 부담 등으로 인해서 퇴원 후에 집으로 빨리 돌아와서 간병을 받고 싶은 흐름이 뚜렷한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근데 문제는요, 집에서 가족의 환자를 돌보는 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렇죠. 직장 생활도 하셔야 되는데 집에 와서 돌봄까지 한다면 가족 돌봄을 하시다가 번아웃이 올 수도 있고요.
네.
직장을 그만둬야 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생활 자체가 흔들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소비자들은 입원, 퇴원, 그리고 집에서 간병을 이어지는 상품에 많은 관심을 보여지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렇다면 요번에 새로 출시된 집에서 받는 간병인 보험 가입 제안서 보면서 한쌤이 한번 설명 좀 해주세요.
제가 또 신속하게 설계를 해봤습니다.
네.
자, 제안서를 보시면 50세 남성 직업급수 1급 20년 갱신형 유병자 상품으로 설계를 해봤습니다. 상해, 질병, 재택 간병인 지원 보장 특약에 현금 3만 원 지원 특약을 넣어서 같이 설계를 해봤어요. 최소 보험료 조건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50세 남성 고혈압, 당뇨약 복용 중인 분들도 8,538원에 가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8,538원에 집에서 간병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맞습니다. 자, 가입 제안서에 나오지 않는 집에서 간병 관련 제가 요약을 한번 해봤어요. 특징에 대해서.
네.
자, 첫 번째, 병원이 아닌 집에서 전문 간병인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전문 간병인 플랫폼을 통해서 요양보호사를 매칭해주기 때문에 전화 한 통으로 재택간병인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셋째, 간병인 지원과 함께 현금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요, 기존 간병인 지원보험은 최장 15년 갱신형으로 판매가 되었는데요. 집에서 간병해주는 보험은요, 20년 갱신형으로 갱신 주기도 짧지 않습니다.
그리고 가입 연령이요, 15세에서 90세까지 되더라고요.
맞습니다. 기존 간병인 보험과 무관하게 가입을 하실 수도 있고요. 보험료 가성비가 좋고 무엇보다도 최소 보험료가 없다는 점이 여러분들께 유리하게 작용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과연 이렇게 손해율이 높게 예상되는 집에서 보내주는 간병인 보험 100% 좋은 상품일까요?
그렇진 않겠죠. 제가 하나하나 뜯어보았습니다. 이 집에서 간병인을 보내주는 보험이 그동안 기다려왔던 획기적인 상품은 분명하거든요. 그런데 약관을 살펴보니 보험료 가성비가 좋은 이유를 제가 알 것 같았어요. 단점도 있더라고요. 재택 간병인 보험 약관상 지급 사유를 보면 굉장히 까다로운 조건에 모두 해당이 부합이 되어야 보험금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요. 첫 번째, 질병 또는 상해의 치료를 직접적인 목적으로 병원에 입원해서 1일당 8시간 이상 간병을 사용한 일수만큼 이 쿠폰이 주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집에서 간병인을 4시간 동안 회당으로 지원받을 수가 있습니다. 쉽게 제가 설명을 드리면 병원에서 간병인을 8시간 이상 사용하시면 집에서 간병인을 1회당 4시간씩 사용할 수 있는 쿠폰이 발생합니다. 퇴원 후 발생된 쿠폰을요, 1년 안에 사용을 하셔야 돼요.
음.
동일 질병에 한해서 쿠폰을 모았다가 한 번의 사용도 가능합니다.
그러면 만약에 12시간의 간병 서비스가 필요하면 쿠폰 3장을 써야 공백 없이 보장받을 수 있겠네요.
정답입니다.
네.
즉, 입원 중에 8시간 이상 간병인을 사용한 사람만 집에서 간병인을 사용할 자격이 주어지는 겁니다. 간병인 사용보험이 있는 분들은 부담 없이 이 간병인을 사용하시니까 자격이 주어지는 건 어렵지 않을 것 같거든요. 제이쌤, 그리고 두 번째 단점이 또 있죠.
네. 그렇죠. 이 단점이라고 본다면 퇴원 후에 집에서 간병인 지원을 받으려면요. 선행 조건이 병원에 입원해서 8시간 이상 간병인을 사용한 경우인데 공동간병인을 사용한 경우는 지급이 불가합니다.
그 부분 굉장히 아쉽네요.
네.
공동간병인은 비싼 간병 비용을 다수의 환자가 같이 부담을 해서 비용을 줄이는 거잖아요.
네.
그런데 집에서 간병 이 쿠폰 4시간을 받자고 공동간병을 포기하고 비싼 사설 개인간병을 써야만 한다는 것인데요. 이때 간병인 사용보험이 있으면 8시간 개인간병을 사용할 확률이 높겠지만 보험이 없다면 이 부분은 정말 아쉬운 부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맞습니다.
자, 그리고 또 단점이 있어요. 두 번째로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병동에 입원 치료 후 퇴원한 경우도 집에서 간병인 지원 불가입니다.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또한 국민의 간병비 부담을 덜기 위해서 시행하는 제도인데 미래에 집에서 간병인을 쓸지 안 쓸지 모르는데 이런 불확실한 상황을 위해서 이 좋은 제도를 당장 포기하기는 힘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이게 보면 까다로운 조건에 모두 해당되어 집에서 간병인을 지원받을 수 있는 시간은 1회당 4시간으로 아쉬움을 갖게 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보호자가 직장 생활을 한다면 사실 4시간은 턱없이 부족하죠.
그럼 제이쌤, 저희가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데 그렇다면 이 보험이 정말 가입할 필요가 없는 보험일까요?
음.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보험을 추천드립니다.
이유가 있습니까?
그럼요. 이 보험이 간병인 보험의 빈틈을 메우는 완벽한 해결사라고 보면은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 있지만 몇천 원의 보험료로 보장의 공백을 조금이라도 채울 수 있다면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예를 들어서 뇌졸중으로 병원에 입원해서 급성기 치료를 받는 환자라면 간병인을 8시간 이상 사용할 확률이 높거든요. 저희 시어머니도 그러셨어요. 재활기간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와서 하루 4시간이라도 간병인 지원을 받을 수 있다라면 주된 돌봄을 맡고 있는 가족이 정말 숨을 돌릴 수 있는 시간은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약관상 집에서 돌봐주는 서비스 내용을 보면 전적인 재택 돌봄이 아니라 가족의 돌봄 부담을 덜어주는 보험으로서는 그 가치가 훌륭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집에서 간병인 보험 고민되신다면 이런 분들은 우선적으로 가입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맞아요. 급성기 입원 치료 후에 완전히 회복할 때까지 일상 도움이 필요한 경우이시거나 병원에 입원 시 간병이 8시간 이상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도록 간병인 보험이 준비되어 있는 분들, 그리고 공동간병이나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가 불편하고 1대1 사적 간병을 선호하는 분들, 그리고 퇴원 후 가족 돌봄이 어렵거나 1인 가구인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맞아요.
이러신 분들, 그리고 만성질환, 근골격계, 수술 등으로 재활 중심의 재택 케어 가능성이 큰 경우, 그리고 집에서 간병인 지원은 물론 입원 일당처럼 집에서도 현금 지원이 필요한 경우는 우선적으로 준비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행정안전부 보도자료에 의하면 우리나라는 2024년을 기점으로 65세 이상 인구 비율이 20%를 기록하며 초고령 사회로 접어들었습니다. 노인 인구가 많아지고 그에 따른 질병, 상해 관련 간병이 길어진다면 이 간병보험은요, 저는 더 이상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간병은 누가 언제 어디서가 핵심입니다. 병원에서 간병을 하고 퇴원 후 집에서 이어지는 간병 완벽하진 않더라도 기존 간병인 보험은 병원 간병을 보장받고 새롭게 출시되는 집에서 받는 간병은 집에서 필요한 경우에 보장을 받는다면요. 가족의 돌봄 부담을 이렇게 떨어뜨릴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장기적으로 가족의 삶의 질이 높아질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새롭게 출시된 이 집에서 간병보험이요, 획기적인 상품은 맞지만 그에 따른 조건도 잘 살펴보고 가입하셔야 낭패를 보지 않을 상품입니다. 사실 이렇게 보험금 지급 사유에 어떤 조건이 있는 상품들은요, 이 고객님들이 보험을 청구하셨을 때 좀 정확하고 신속하게 안내드릴 수 있는 담당자가 저는 꼭 필요하다라고 생각해요.
그게 똑소리 보험이죠.
<laughs> 맞습니다.
<laughs> 네.
제가 그 얘기를 좀 드리려고 한 건데요. 저는 현장에서 이런 보험금 청구 관련된 조언도 많이 드리고 있고, 사실 이 보험에 제가 관심이 많아요. 저희 시어머니도 뇌졸중으로 중환자실에 오랫동안 또 입원도 하셨고 해서 이 상품에 대해서 제가 관심이 많거든요. 그래서 많이 연구하고 있습니다. 저희 이 똑소리 보험으로 연락을 주시면 간병보험 관련해서, 그리고 특히 집에서 하는 간병보험 관련해서 여러분들께 좀 조언도 드리고 꼼꼼한 설계를 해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예, 똑소리 보험으로 연락을 주시면요, 제가 잘 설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험 관련 궁금증은요, 언제든 똑소리 보험으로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이쌤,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이 있으실까요?
네. 그럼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주변에 공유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안녕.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